노후에는 무조건 집 팔아야 되는 소름 돋는 이유, 노후 주거에 대한 충격적인 현실이 공개되었습니다. 한 전문가가 밝힌 노후 주거 전략이 기존 상식을 완전히 뒤엎고 있어요. 이분은 현재 목동 삼십이 평에 살고 있지만 노후 자금이 부족할 경우 이십사 평으로 downsizing해서 차익을 노후 자금으로 활용하겠다고 합니다. 더 놀라운 건 육십오 세 이후에는 아예 주택을 소유하지 않겠다는 계획이에요. 무주택자가 되어서 십이 평 정도 임대주택에서 살겠다 는 이 파격적인 선택에 주변에서는 반대 의견이 쏟아졌습니다. 특히 친구 누나애들이 결혼해서 손주들과 함께 오면 하룻밤 잘 방도 없지 않느냐며 걱정했죠. 하지만 그의 반박이 정말 소름 돋았습니다. 너는 젊었을 때 부모 집에 일 년에 몇 번이나 갔니? 라고 현실적인 질문을 던진 거예요. 그러면서 우리 아이들이 오면 집 근처 특급 호텔에서 재우겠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. 생각해보니 정말 맞는 말이네요. 일 년에 몇 번 있을까 말까 한 방문을 위해 큰 집을 유지하며 노후자금을 까먹을 필요가 있을까요? 실제로 부부 둘이 살기에는 십이 평이면 충분하고 큰 집 유지비와 세금 등을 생각하면 작은 집으로 이주하는 게 경제적으로 훨씬 합리적입니다. 귀농이나 귀촌도 비슷한 맥락에서 고려할 수 있는 선택이라고 하네요. 노후에는 체면보다 현실, 이상보다 실용이 답인 것 같습니다.